안녕하세요. 칠 년차 프리랜서 자바 개발자입니다. 오늘은 개발자가 되기 위해 어떤 길을 가야 할지 모르겠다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 간단히 정리해 드릴게요. 어, 개발 분야는 정말 다양하지만 처음 시작할 때는 웹 개발과 자바를 추천합니다. 만약에 게임 개발이든 어떤 개발이든 원하시는 게 있다면 그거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정말로 정답은 없거든요. 그럼 왜 잘 모르겠을 때 웹 개발과 자바를 추천하냐면 한국에서는 이 두 분야가 특히 인기가 많고 일자리도 많이 있기 때문입니다. 어, 웹 개발을 하려면 기본적으로 알아야 할 기술이 있는데요. 어, 웹페이지의 기본 구조를 만드는 에이치티엠엘, 어, 페이지의 디자인을 꾸며주는 역할을 하는 씨에스에스, 페이지의 동적인 기능을 추가해주는 자바스크립트, 그리고 자바와 스프링, 뭐 스프링 부트까지 해서 서버 쪽에서 많이 쓰는 기술이 있고요. 스프링과 스프링 부트는 자바로 웹 어플리케이션을 개발하는 데 사용되는 프레임워크입니다. 그리고 데이터베이스라고 하죠. 디비, 정보를 저장하고 관리합니다. 배울 게 많긴 합니다. 그래서 방금 말씀드린 것들을 순서대로 인프런이나 구름에듀 같은 인강 사이트 가시면 무료 강의들이 있거든요. 그 무료 강의들을 한번 들어보시고, 들어보시다가 보면 계속 하고 싶은지, 아, 안 맞고 못하겠는지 결정하시는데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래서 방금 말한 것들을 한 번씩 전부 무료 강의로 한번 들어보시면, 그 다음에는 국비 지원 프로그램이 있는데요. 이게 좋은 게 교육비도 나오고요. 교재비도, 아, 교재도 그냥 지원해주고요. 어, 경우에 따라서 제가 예전에 받았을 경우에는 멀리 사시는 분들이 이것 때문에 이제 근처에서 자취를 한다 이럴 경우에는 그분들 한정해서 추가 지원금도 나왔습니다. 그래서 국비 지원 홈페이지 같은 데 가셔서 웹 어플리케이션 개발이나 자바 풀 스택 같은 과정으로 검색해 보세요. 그래서 참여하시면 육 개월 정도 보통 걸렸던 것 같고요. 거기 들어가서 아까 말씀드렸던 기술들, 언어들 전부 처음부터 배우시고 나서 이제 팀 프로젝트를 통해서 실제처럼 경험도 쌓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비-, 전공자, 비전공자 섞여서 공부하니까 어, 처음엔 힘들더라도 서로 도와가면서 배울 수도 있어서 굉장히 좋았습니다. 네, 여기까지고요. 궁금한 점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